연말정산 시즌만 되면 13월에 월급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막상 뭘 해야 할지 좀 막막하죠? 자, 오늘은요, 이게 좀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 사실은 여러분의 미래를 위한 뭐랄까 거의 비밀 병기 같은 거거든요. 바로 한국의 개인연금, 오늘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요즘 다들 100세 시대에 100세 시다 하잖아요. 근데 솔직히 은퇴 준비 생각하면 좀 아찔하지 않으세요? 소득은 딱 끊겼는데 앞으로 살 날은 한참 남은 그런 무서운 공백기? 이걸 연금 크레바스라고 부르더라고요.
자, 그런데요. 이런 불안감을 싹 날려버리고 심지어 매년 내가 낸 세금에서 이 금액 최대 148만 5천 원을 그냥 합법적으로 돌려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떠시겠어요? 네, 맞아요. 이거 무슨 로또 당첨금 같은 게 아니고요. 그냥 여러분이 개인연금 계좌에 돈을 넣기만 하면 나라에서 당연히 돌려주는 세금 환급이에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그냥 저축했는데 바로 16.5% 수익이 생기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엄청나죠? 좋아요. 그럼 뭘로 시작해야 할까요? 개인연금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바로 연금저축이랑 IRP. 이 둘의 차이점을 딱 정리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 누가 가입할 수 있나? 연금저축은 진짜 문턱이 없어요. 학생이든 주부든 소득이 없어도 그냥 누구나 만들 수 있습니다. 반면에 IRP는 직장인이나 프리랜서처럼 소득이 있는 분들을 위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제 진짜 재밌는 부분이에요. 어떻게 투자를 할 수 있느냐? 연금저축은요, 완전 공격수 스타일이에요. 맘만 먹으면 주식형 ETF 같은데 100% 투자가 가능하죠? 화끈하죠? 근데 IRP는 약간 수비수 느낌. 최소 30%는 채권이나 예금 같은 안전자산에 꼭 넣어둬야 하는 룰이 있어요.
근데 살다 보면 급전이 필요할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땐 어떡할까요? 연금저축은 좀 유연해요. 내가 세금 혜택 받은 거에 대해서 16.5% 세금만 내면 중간에 돈을 뺄 수가 있어요. 하지만 IRP는 얄짤 없습니다. 진짜 뭐 내 집 마련 같은 특별한 이유가 아니면 계좌를 그냥 깨야 돼요. 훨씬 빡빡하죠.
자, 그럼 제일 중요한 거, 세액공제 한도. 연금저축만 하면 1년에 600만 원까지 공제를 해주고요. IRP랑 같이 하면 무려 900만 원까지 해줍니다. 아까 처음에 봤던 그 14만 8,500원, 그 돈이 바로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이 한도를 꽉 채웠을 때 말이죠.
오케이, 이제 계좌는 골랐어요. 그럼 그 안에 뭘 담아야 할까요? 투자라는 말만 들어도 머리 아프신 분들, 걱정 마세요. 여러분의 투자 MBTI를 찾는 것부터 시작하면 아주 쉬워요.
이거 진짜 별거 아니에요. 증권사 앱에서 계좌 만들 때 그냥 질문 몇 개에 톡톡 답하기만 하면 돼요.
그럼 당신은 이런 성향이시네요 하고 딱 알려줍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의 투자 MBTI예요.
결과를 보면 저는 원금 지키는 게 제일 중요해요 하는 안정형부터 리스크 좀 있어도 수익률 높은 게 최고지 하는 성장 추구형이나 성장형까지 이렇게 쭉 나뉘어져 있어요.
아, 근데 막상 뭘 사야 할지 너무 많아서 고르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전문가들이 거의 국룰처럼 추천하는 방법이 있어요. 바로 이 6대4 포트폴리오입니다. 진짜 간단하면서도 강력해요.
이게 뭐냐면요. 자동차 운전 생각하시면 딱 맞아요. 주식은 앞으로 팍팍 치고 나가는 엑셀 같은 거고요. 채권은 혹시 모를 사고에 대비하는 안전벨트 같은 거죠. 하나는 성장을, 하나는 안정을 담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림으로 보면 딱 이렇습니다. 내 돈의 60%는 주식 기반 ETF에, 나머지 40%는 채권 기반 ETF에 넣어두는 거죠. 이 밸런스가 진짜 중요해요. 위험은 줄이면서 꾸준히 돈을 불려나가는 핵심이거든요.
자, 그럼 이제 계좌도 만들고 포트폴리오도 짰어요. 그 다음은 스트레스 받지 않고 관리하는 꿀팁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째, 이거 진짜 중요한데 돈만 넣어두면 땡이 아니에요. 꼭 그 돈으로 ETF 같은 상품을 사야 합니다. 매수 버튼을 눌러야 돼요. 둘째, 귀찮잖아요. 그러니까 로보 어드바이저나 매달 자동으로 사주는 서비스를 꼭 쓰세요. 마지막으로 제발 매일 쳐다보지 마세요. 그냥 1년에 한 번 정도 비율이 좀 깨졌네 하고 맞춰주는 rebalancing만 해주면 충분합니다.
자, 지금까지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사실 제일 중요한 건 뭐다? 바로 실천이죠.
특히 30대 분들이 이런 고민 진짜 많이 하세요. 아, 지금 주식이랑 코인 하는 것도 재밌는데 굳이 연금저축을 해야 하나? 이렇게요. 뭔가 연금은 좀 재미없어 보이고 당장 눈에 보이는 수익도 아니니까요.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둘 다 하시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연금은요, 일반 주식이나 코인 투자가 절대 줄 수 없는 두 가지 치트키가 있거든요. 바로 확정된 세금 환급이랑 세금을 밀어주는 효과예요. 이건 그냥 깔고 가는 베이스 같은 거예요. 장기적으로 보면 이게 진짜 어마어마한 차이를 만듭니다.
자, 그럼 이제 뭘 해야 할까요? 여러분의 액션 플랜은 진짜 너무 간단해요. 지금 바로 핸드폰 꺼내서 증권사 앱 다운받으세요. 그리고 비대면으로 계좌 하나 트는 거예요. 5분도 안 걸려요. 그리고 딱 10,000원이라도 좋으니까 자동이체 한번 걸어보세요. 그게 시작입니다.
연금을 시작한다는 건요, 마치 여러분의 긴 인생 여정에 든든한 내비게이션, 목적지를 찍는 거랑 똑같아요. 어디로 가야 할지 알고 출발하는 거랑 그냥 막연하게 떠나는 거랑은 완전히 다르잖아요. 자, 여러분은 오늘 여러분의 은퇴 내비게이션을 켜시겠습니까?